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. 땡초김밥. 음. 음. 오늘 먹을 것은 돈가스랑 우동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헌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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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세트로 이렇게 미니 우동까지 같이 줘가지고 가장 좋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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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죠? 음. 와, 스리라차가 느끼하지 않고 맛있네. 음.
뜨거워?
너무 맛있어요.
이건 제가 만든 스파게티인데 <laughs> 약간 야끼소바처럼 됐어요. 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자 먹을 거거든요. 피자? 이거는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몬스터, 토핑 몬스터 피자라는 걸 시켰는데, 이거는 치즈 피자, 이건 치즈 오븐 피, 오븐 스파게티입니다. 팔천구백 원 주고 시켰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피클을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먹으려고요. 그러면 생각보다 양을 되게 적게 주네요. 치즈 오븐 스파게티를. 전, 저는 편집을 해야 되는 관계로 이거 먹고 편집을 싹 하려고요. 음.
음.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가 있는데 피자 가게들마다 <clears throat> 그 디핑 소스 맛이 다르잖아요? 음. 약간 도미노 피자 같아요. 묽은 도미노 피자 갈릭 디핑 소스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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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삼겹살이랑 비빔면 먹을 거예요. 여기는 원래 보통 같았으면 여기에 랩을 씌워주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을 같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완전 센스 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지금 저희 아이들이 지금 나가가지고 하, 저 혼자 있어요. 집안일 하느라고 지금 바빠요. 먼저 버섯. 음, 고기를 이 소스가 같이 와가지고 먼저 소금,
음, 음, 완전 잘 익었어.
와사비 이렇게 해가지고 쌈장에 촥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원래 저도 같이 나가는 일정이었는데 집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편집도 해야 되고 또 냉장고 정리도 해야 되고 또 침대 청소도 해야 되고 그리고 침대에 그 포도 정리해야 되고, 에, 씻어야 되고.
저희 애들이 저랑 있으면 하루 종일 저를 졸졸 쫓아다니기 때문에 음, 마늘 제가 이렇게 보내서라도 일을 끝내야 돼요. 음. 저희 어머님은 제가 애들이 이제 커가지고 안 쫓아다니니까 집안일 좀 해라 이렇게 하세요. 그래서 근데 막상 집에 오면은 할머니랑 있을 때랑 저랑 있을 때랑은 천지 차이예요, 진짜. 할머니랑 있을 때는 할머니 절대 안 쫓아다니고 그냥 뭐지 티비 보고 있어, 뭐 하고 있어 하면 다 있는데 저랑 있으면 제가
진짜 부엌에서 설거지만 해도 바로 쫓아와서 엄마 뭐해? 뭐해요? 뭐해요? 막 이러면서 막 아, 미치고 환장했어요. 그래서 아, 이대로는 안 되겠다. <laughs> 그랬죠. 그래서 집에 식세기도 드리고 그래가지고 집안일을 하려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식세기 드리고 냉장고 청소도 이제 업체 맡겨가지고 청소하고 버릴 건 버리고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편하게 집안일을 완성을 해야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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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무슨 소스지? 음, 매운 소스. 네, 둘 다 어떤 소스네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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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